안녕하십니까, 박종철 TV입니다. 2021년 11월 15일 KT 대 두산 고척구장 한국시리즈 2차전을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한국시리즈 2차전은 KT가 오늘 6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1, 2차전 모두 승리를 거두면서 2승을 챙겨갔습니다. 챙겨가면서 상당히 KT가 많이 유리해졌습니다. 결국 유리해졌는데 오늘도 뭐 결국은 양팀 감독들 오늘은 <laughs> 투수는 제가 봤을 때는 최원준이가 훨씬 잘 던졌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소형준이보다는 소형준이가 초반에는 상당히 못 던졌는데 5회, 6회 이때는 조금 그래도 구위가 제구도 조금 낮고 좀 많이 좋아졌는데 결국은 오늘 두산이 진 패인은 1회 초입니다. 1회 초 무사 1, 2루에 페르난데스가 친 타구가 우전 안타인데 그거를 박경수가 다이빙 캐치를 하면서 병살로 돌려 막은 게 이게 결국 두산이 KT가 이길 수 있도록 두산이 진 원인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거 그렇고 참 진짜 소형준이가 운이 상당히 많이 따라줬습니다. 오늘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투수는 최원준이가 더 잘 던졌습니다. 최원준이가 더 잘 던졌는데 참 매스컴에서는 뭐 이제 결국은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니까 뭐 6이닝 무실점 했으니까 소형준이 뭐 잘 던졌다 할 겁니다. 뭐 오늘 최원준이가 뭐 4와 3분의 1이닝 6실점 했습니다. 6실점 하면서 뭐 4사구도 4개 주고 해가지고 했는데 그리고 뭐 소형준이도 오늘 6이닝 무실점 했지만 4사구 5개입니다. 4사구 5개 주면서 결국 초반에 병살타가 3개가 나오는 게 1회 1개, 2회 1개, 3회 1개 이렇게 1, 2, 3회. 결국 소형준이가 운이 상당히 많이 따라줬습니다. 결국은 운이 많이 따라주면서 이래 됐는데 저는 뭐 소형준이보다는 최원준이가 더 잘 던졌다 생각합니다. 운때도 안 맞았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던지다가 실점을 해도 있지 않습니까? 가정이 좋고 실점하는 거는 저는 뭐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합니다. 그래도 그리고 실점을 안 했는데 가정이 안 좋고 실점을 안 한 거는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지적을 하거든요. 지적을 하는데 하여튼 뭐 오늘 또 매스컴에서는 소형준이 6이닝 무실점 또 막 또 칭찬을 이빠이 할 것 같습니다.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이거는 뭐 하루 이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롯데 경기 하면서도 그런 거 많이 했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제가 뭐 충격받고 이런 건 없습니다. 계속 했었기 때문에 뭐. 하여튼 뭐 오늘 결국은 5회에 판가름이 나버렸습니다. 5회 말에 5실점을 해버리면서 뭐 됐는데, 하여튼 운이 많이 따라줬습니다. 홍건이 뭐 그러니까 저 5회 말에 최원준을 좀 빨리 교체를 해라고 제가 했는데, 유한준이한테 몸에 맞고 나서 좀 교체를 해라 이랬는데 교체 안 하고 가면서 어저께도 그렇고 지금 김태형 감독이 포스트 시즌 계속 와일드카드부터 했는데 <clears throat> 투수 운영 잘했거든요. 어느 정도 했는데 와, 페인이 어저께 이영하, 오늘 최원준 막 이런 식으로 막 그런 것도 있지만 오늘은 결과적으로는 두산한테는 운이 많이 안 따라줬습니다. KT는 운이 많이 따라줬고 뭐 이거는 운이라고 뭐 소형준한테는 운이겠지만 수비 상당히 잘했습니다. 박경수도 그랬고 황재균도 그랬고 수비 상당히 잘해줬습니다. 잘해주면서 참 했는데 참 투수 운영하는 것도 그렇고 공격 뭐 이런 게 오늘 운영하는 것도 그렇고 희생번트 될 건 되고 뭐 하는 거 보니까 하여튼 뭐 서튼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. 비교를 하면 그 감독들이 화를 낼 겁니다. 화를 내 가지고 참 오늘도 결국은 좀 투수 운영 좀 실패로 조금 KT한테 승리를 넘겨준 것 같습니다. 해가지고 저 양석환이는 여전히 별로 안 좋고 박건우도 너무 덤비는 것 같고, 근데 페르난데스는 오늘 안타 3개 때렸는데 저는 페르난데스 치는 거 보면 있지 않습니까? 와, 신기합니다. 저게 안타 되는구나. <laughs> 보면서 웃음이 나옵니다. 이게 뭐 잘해가지고 좋아가지고 웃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와, 신기해서 웃음이 나옵니다. 와, 저렇게 치는데도 와, 저게 어떻게 저렇게 땡겨치는 타이밍인데 땡겨쳤는데 공이 맞아가지고 어떻게 좌익수 쪽으로 가는지. 자, 포스트 시즌부터 봤는데 <laughs> 그런 안타가 꽤 나옵니다. 어찌됐든 그것도 실력입니다. 결국은 그것도 실력입니다. 와, 저 선수 저래 치면 안 되는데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안타 치면 되는 거지. 안 그렇습니까? 해가지고 투수하고는 다른 겁니다. 이거는 투수하고는 <laughs> 좀 비교를 뭐 또 비교 나중에 저한테 그럼 자세하게 좀 비교해달라 이러면 나중에 해드리겠습니다. 뭐 이게 또 비교하면 또 길어지니까 나중에 그거는 해드리고, 하여튼 뭐 KT가 2승을 했습니다. 2승을 했는데 롯데에서 건너간 선수들이 있어가지고 참 좀 그래도 뭐 KT가 정이 가긴 갑니다. 롯데에 있었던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하여튼 뭐 KT가 이겼는데, 하여튼 뭐 다음 3차전부터는 제가 두산을 응원하면서 하겠습니다. 원래는 중립으로 하는데 KT가 2승했다 아닙니까? 7차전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중립을 지켜가지고, 중립이 아니고 두산으로 이제 응원을 하겠습니다. 나중에 또 2승 2패 되면 뭐 또 중립으로 가고 이라 하겠지만, 지금은 두산이 2패로 몰려있기 때문에 두산 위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. 방송을 하면서 뭐 또 뭐 두산 위주로 한다 하지만 아닌 것도 아닌 걸 진짜 이야기는 다 합니다. 막 해가지고 뭐 그렇다고 아닌 것도 맞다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. 똑같이 합니다. 똑같이 하는데 조금 두산 쪽으로 간다는 거지 해가지고, 하여튼 오늘도 뭐 저 KT가 한국 시리즈 2차전은 KT가 두산한테 6대 1로 승리를 했습니다. 승리를 하면서 이제 상대전적 2승으로 이제 두산이 몰렸는데, 이제 3차전에 뭐 미란다가 나온다 하던데, 미란다 나오면 뭐 두산이 또 이길 확률이 안 높겠습니까? 하여튼 제가 1차전 시작하기 전에 두산이 이길 것 같다고 제가 예감을 했는데 2패 하는 바람에 뭐 제 이야기가 뭐 다 맞을 수도 없다 아닙니까? 이게 뭐 안 그렇습니까? 맞았다고 뭐 이 사람 정말 뭐라 해야 됩니까? 뭐 맞았다고 이 사람 대단하네 이런 거 아닙니다. 둘 중에 이거 아니면 저건데 뭐 그거 한 개 찝어가지고 맞을 수도 있고 틀리는 건데 50%인데 그게 무슨 맞췄다고 무슨 대단한 겁니까? 매스컴에서는 그런다 아닙니까? 와, 저 사람 적중률 상당히 좋네. 적중률 좋다는 건 있지 않습니까? 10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뽑아라. 이런 게 적중률 좋다는 거지. 둘 중에 한 개 선택 50%입니다. 50%. 50%인데 그거 맞췄다고 무슨 뭐 적중률이 좋네. 이상한 소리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이제 3차전, 이제 내일 모레 3차전 할 건데 그때 또 찾아뵙고, 오늘은 저 한국 시리즈 2차전 KT 대 두산 경기, KT가 두산한테 6대 1로 승리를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